의원 자리하셨습니다. 인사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장시호가 보고 싶어 했던 남자 안민석입니다.
아, 그거 재미없어요. 이제 그만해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laughs> 박근혜 대통령이 나쁜 남자라고 불렀던 안민석 의원입니다.
어, 실제로 나쁜 남자로 불렀죠.
네, 이천십오 년 일월 김종 차관에게 청와대에서 안민석 참 나쁜 사람이다.
예. 음.
그렇게 저를 지칭을 하고 그로부터 제가 혹독한 또 시련을 당했는데, 지금 돌이켜 보면은 박 대통령이 나쁜 남자라고 지목했던 그거와 제가 당한 시련이 무관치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예. 이천십오 년 그때부터 실현을 당했다.
네, 그렇죠.
감옥, 감옥 갔다 오셨어요?
왜냐하면 그 직전에 이제 총선 앞둔 시점이었잖아요.
이천십육 년 총선.
네, 그 앞두고 제가 어, 억울하게 고발을 당해서 아주 어, 이미지에 아주 먹칠을 당했어요.
예. 예, 최모 씨로부터 고발을 당했죠.
네.
<laughs>
받지도 않은 돈을 제가 열 명한테 돈을 몇 년 동안 받아서 제가 썼다고 그렇게 고발을 했고, 모 종편 방송에서 그 고발장을 가지고 그냥 하루 종일 틀면서 제가 졸지에 아주 부패 정치인으로 이미지가 찍혀서 어, 총선 때까지 저를 조사를 하지 않아요.
예. 예. 예.
계속 언론에만 떠들어대고.
아니, 안 의원님. 사선씩이나 됐고 그런 시시콜콜한 얘기를 오산 방송 가서 하시고 여기서 중요한 얘기 해라고 하고 왜 그런 시시콜콜한 얘기를 하셔요? 여기 뭐 개인 방송인 줄 아세요?
갈까요?
가고 싶으면 가요.
제가요, 이 방송에 나오게, 나오면서 언제 이 봉도사 계보의 사설을 끝나 그 고민을 하며 왔는데요.
<laughs> 예. <laughs> 못 끊습니다.
돌이, 돌이켜 보니까 딱 십 년 전에 제가 충성맹세를 봉도사한테 했더라고요.
<laughs> 어,
그래서 십칠 년 이제, 이제 올해만 지나면은 저도 봉도사로부터 <laughs> 해방되고요. 그동안 저도 참 오라 그러면 어, 오고 가라 그러면 가고 참 박근혜한테 당한 만큼이나 봉도사님께 숱한 이 고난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쯤 되면 이제 막 가자는 거죠? <laughs> 아니, 안 의원님 정말 이번에 그 청문회 스타로 떴고 국정조사. 그런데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문자를 주세요. 야, 안 의원님은 초선인데 어쩜 저렇게 일을 잘하냐고. <laughs> 그, 그 내가 무슨 얘기냐, 사선이다. 그러니까 그럼 그동안 삼선 때는 뭐 하고 계셨, 계셨대요?
그래서 제가 봉도사님한테 그동안 혼을, 예, 혼을, 혼을 많이 났죠.
그냥 사선도 아니고 내리사선인데. 예.
동네 정치 하지 마라. 그리고 상임위만 하지 말고 큰 정치를 봐라. 그러면서 저한테 꾸지람을 참 많이 내셨는데, 근데 저는 제가 뭐 대통령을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보통 의원들이 대통령을 한 삼 선만 되면 꿈을 꾸거든요.
음.
그런 재선 때입니까?
재선 때부터 꾸죠. 예.
네. 아, 봉도사님은 뭐 초선 때도 그 꿈을 꾸셨으니까는요.
예.
그런데 어, 저는 그런 꿈이 없어요. 꿈이 없고 제가 그동안 초선 때부터 내리사선 한 때까지 교육, 문화, 체육 이 상임위만 제가 지켰어요.
음. 예. 그냥 국회의원만 열심히 하다가 대한체육회장 하는 게 꿈이죠.
아니죠, 아니, 아니죠.
어, 저는 제 나름대로 이제 꿈은 있지만은, 네, 그래서, 그래서 제가 이번에, 에, 최,
예. 아, 조민수님 문자 들어오셨네. 안 의원님 반가워요. 독일까지 가셔서 엄청 고생하셨죠. 집 나가면 개고생인데 거기서 뭔 고생을 하고 오셨는지. <laughs>
저보다도요, 주진우 기자가 아주 코피까지 흘렀어요.
예.
그래서 올해 워낙 저희들이 일요일 날 오후에 들어오는 일정이었는데 주진우 기자가 하도 힘들어해서 예, 하루 앞당겨서 왔습니다.
거기는 원래 그 허, 저질 체력. 예. 알겠습니다. 독일 왜 가셨어요, 이번에?
독일의, 예, 독일의 최순실 재산이 은닉돼 있, 있다고 이런저런 제보가 들어왔고요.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시죠. 지난번 갔을 땐 페이퍼 컴퍼니 뭐 수백 개가 있는 것 같다.
음.
그리고 한 사무실 안에 페이퍼 컴퍼니가 여러 개 있는 걸 직접 현장에서 눈으로 확인했다. 여기까지 지금 잡, 잡고 왔거든요. 안원구 국장님하고 같이 가갖고 이번에도 같이 갔, 갔었나요?
이번에 주진우 기자와 안원구 국장님, 그다음에 노승일도 동행을 했어요.
예, 아하, 음,
노승일은 현지에서 합류를 해서 이제 노승일 같은 경우에는 최순실과 육 개월 가까이 있으면서 최순실의 페이퍼 컴퍼니 설립을 도왔던, 실질적으로 실행을 했던 그런 역할을 했기 때문에 최순실의 돈 흐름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최근의 흐름에 대해 잘 알고 있고요.
알, 알 테니까. 근데 특검이 이번에 최순실이 숨겨놓은 재산이 이백 원, 이백억 원인가 이제 그렇게 발표했거든요.
네. 네.
그 정도는 뭐 양이 안 차지 않나요?
어, 저는 특검의 발표는 대단히 유감이고, 특검이 어, 다른 거는 참 잘했는데 상당히 이건 헛발질했다고 봅니다. 차라리 발표를 하지 말았어야 될 금액이고요.
어,
왜냐하면은 특검에 대한 국민들의 신뢰가 있기 때문에 특검이 이백억, 최순실 재산 이백억이라고 발표를 하면은 국민들이 그렇게 믿거든요.
그러면 지금 특검의 신뢰가 하늘을 찌르는데,
그러나 제가 볼 때는 최소한 곱하기 백입니다.
그럼 얼마예요? 이조?
꼭 최소한 그렇습니다.
최소한.
왜냐하면은 최순실의 이 재산은 최순실만 봐서는 안 되고요. 최순실의 자매들, 순덕씨, 순천씨 그쪽의 재산들도 함께 봐야 되고, 왜냐하면 그 돈의 뿌리가 똑같거든요.
예, 음,
그리고 이 돈의 뿌리는 칠십 년대 박정희 통치자금으로 이어집니다.
예.
어, 프레이저 보고서라는 게 있어요.
알겠습니다.
에.
통치 자금 돈 얘기 들어가기 전에 이게 핵심이란 말이에요, 돈 얘기가.
네. 네.
근데 그,
근데 이것을 특검에서 이번에 전혀 건드리지 못했죠. 돈을 하는, 돈은 이번에 국정농단의 뿌리인데 이 뿌리는 건드리지 못하고 겉으로 보이는 줄기 가지 요것만 지금 쳐내는 게 특검이었고요.
그렇죠. 음,
그래서 에, 국정조사 농단의 시즌 원이 이제 끝난 겁니다. 이제 시즌 투에서는 실질적으로 이 국정농단의 본질, 근원이 되었던 재산, 이 뿌리를 추적하고 찾고 몰수하는 게 이게 국정농단 시즌 투.
음,
이것이 이제 오늘 특검이 마무리하는 발표를 하지만은 이게 끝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 시즌 투의 시작이 된다.
시즌 투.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 재산을 찾아서 환수하지 않으면 이 악의 뿌리는 부활할 것이다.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했었단 말이에요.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음,
최순실은 권력 자체가 목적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가령 어, 최순실의 측근이 감옥에 있는 이 측근이 박근혜 대통령 집권 직후에 편지를 쓴 걸 제가 우연히 보게 됐어요.
예.
그 편지 내용을 보면은 드디어 우리가 권력을 잡았다. 이제 크게 한탕을 해야 될 때가 왔다.
그게 언제예요?
그게 어, 집권 직후입니다. 대통령 당선된 직후입니다.
집권 직후에.
그래서 이 국정농단 이 핵심 세력들은 권력을 가지고 국, 국가 권력을 가지고 국가를 비즈니스 모델로 삼은 가족 사기단이거든요.
음. 아, 자기들 국가를, 국가를 매개로 이, 이용해서 자기들 부를 축재하려고 하는 수단으로 삼았다.
이렇게 성격 규정을 해야 됩니다. 가족 사기단이에요.
가족 사기단.
이게 이제 최순실 일당이고 거기에 이제 대통령이 있고 그다음에 부역자들이 있고 조력자들이 있고 그런 성격을 규정을 프레임을 잘 짜야지 이 퍼즐들이 잘 맞춰지는 것이죠.
예. 음, 대통령도 가족의 일부를 이렇게 봐야 되나요?
따라서 그렇죠. 대통령 가족이죠.
어허.
따라서 이 가족 사기단이 노렸고 축적했던 이 재산, 이 뿌리를 캐내지 않으면은 이 세력들은 국정농단 세력들은 언젠가 다시 부활하게 되는 것이죠. 그 언젠가는 다음 차기 총선 때 또 어, 뒷돈을 대서 이 특정 정치 세력들을 만들어낼 수도 있고, 그리고 우리 후세대에 이 세력들이 다시 부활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 독, 국정농단 세력의 부활을 막기 위해서는 반드시 뿌리를 철저하게 캐내야 된다.
예. 음. 음. 부활할 수 있다. 음, 알겠습니다.
이것이 시즌 투의 핵심적인 숙제죠.
예. 방금도 저희 방송에서 어, 말씀을 드렸는데 대통령과 최순실 경제 공동체다. 이제 특검 오늘 오후, 오후 두 시에 발표 내용도 대체로 이제 이런 구도로 가고 안 의원님이 얘기한 말씀하신 지금 이제 그럼 시즌 투에서는 재산을 추적해야 된다. 돈을 찾고 그것을 환수해야 된다. 자, 이렇게 되면 특검하고도 어느 정도 특검이 이백억이라고 발, 밝힌 건 빙산의 일각이지만 어느 정도 큰 궤는 지금 맞아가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번 독일 갖고 아주 의미 있는 인물을 만나고 오셨다면서요.
자, 네. 경제공동체는 좁은 의미의, 좁은 의미, 의미고요.
예.
어, 본질적으로는 최순실과 박근혜는 한 몸이라고 보는 게 저는 정확한 인식이라고 봅니다. 예, 한 몸 속에서 같은 주머니도 만들어지는 것이고요.
어허. 경제 공동체가 아니라 한 몸.
한 몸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거의 일란성 쌍둥이다. 이렇게 봐야 되나요?
뭐 어떤 표현이든지 간에 한 몸이라고 보는 게, 예.
그렇게 직접 얘기해서 감옥을 왜 나를 보낼라 그래, 당신이. <laughs>
<laughs> 아, 다시 한번 가면 제가 또 뒷바라지 제가 잘 해드릴 테니까는요.
내리사선은 감옥에 안 보내요. <laughs>
<laughs> 그래서 이번에 가령 독일에서 네, 네, 왜냐하면은 가령 어, 독일에 아마 박근혜 의원 시절 구십팔 년, 구십구 년 정도 있을 것 같은데요.
한 몸이다, 한 몸. 이게, 이게 핵심이네요. 예. 음.
박근혜, 최순실, 정윤회가 어, 독일을 함께 왔다 갔다 했어요.
아, 정치에 복귀하고 나서요?
네. 어,
오호.
어느 한 식당에 박근혜 의원이 사람들하고 만나기로 하면은 그 전에 어, 어떤 여자분이, 예, 오모 씨의 부인 되시는 분인데요.
예.
아, 이분이 이제 어, 정유라 어릴 때 분유도 독일에서 사서 보내고 기저귀도 사서 보내고, 어, 또 장시호의 말도 어, 사는 거를 도와주고 그랬던 굉장히 어, 그렇죠.
예. 아, 장시호도 말을 탔었죠?
이제 장시호가 고등학교 때 독일 와가지고 훈련도 하고 그리고 말도 알아봐줬던 그런 부부가 있어요.
어허. 예.
그 부부를 어, 우연히 만나게 됐는데요.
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식당을 가게 되면은 먼저 최순실이가 가서 세팅을 다 한대요. 주문까지 다 해놓고 그다음 최순실이가 사라지고 최순실은 차에서 기다리고 박근혜가 나타나서 마치 혼자 온 것처럼 그렇게 하는 것이죠. 예.
이야.
완전히 이제 함께 움직이는 한 몸인 거죠.
이미 십팔 년 전에.
그렇죠. 예. 그리고 어, 박근혜 의원이 삼천 유로 이상 되는 어, 코트를 샀어요.
예, 예.
독일에서 어, 샀는데 박근혜 의원 왈 이제 그 부부에게 이렇게 투덜거립니다. 아유, 제가 이거를 입고 싶은데요.
예.
순실이가 못 입게 해서 입을 수가 없어요.
어허.
자,
이건 무슨 뜻이야?
나이가, 나이가 네 살이 많지 않, 않습니까?
예.
그래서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게 도대체 어떤 관계인가.
예. 음.
언니 같은, 엄마 같은 그런 존재 내지는 최순실의 이야기를 반드시 따라야 되는, 애가 엄마 말을 거역할 수 없는 것처럼 마치 자기가 쓴 그 고가의 옷, 옷도 자기가 입고 싶은 그 옷도 샀는데 순실이가 입지 못해서 입지 못, 말라고 해서 못 입는 그런 관계.
음.
그 관계가 이미, 이미 한 이십 년 전부터 그런 관계가 지금 확인되고 있는 것이죠.
이, 아, 의원님, 요 내용은 좀, 그, 강도가 좀 세네요. 제가 예측했던 거. 평상시 안민석 의원보다 좀, 좀 세요. 근데 이 내용을, 아, 그러니까 이 내용을 직접 가서 누구한테 들었다가 아니라 직접 들으신 거죠, 이 당사자한테?
들었던 이야기를 제가 그대로 전하는 겁니다. 그 당사자한테 들었던 것이죠. 그렇죠.
이야, 국회의원 사선 시켜놓을 보람 있네.
네, 저는 이제 봉도사 뭐 계보원으로서 봉도사님이 가르쳐 준 대로
아, 이게 그러니까 당시 박근혜 대통령, 당시 박근혜 의원이죠. 당시 박근혜 의원이 그런 말을 했다라고 하는 것을 그 목격자로부터 직접 들었다.
제가 지금 뭐 거짓말 하겠습니까?
평상시엔 저한테 좀 한 게 있어서. <laughs>
그리고 저는 굉장히 이번에 그 좀 놀라운 사실을 새로 알게 됐는데요.
예.
봉도사님, 봉도사님 하더라도 대한민국 뭐 정치를 한눈에 보고 계신 분이지 않습니까?
예. 예, 제가 칠십억 분의 일의 사나이죠.
네, 이 대한민국 사단을 일으킨 최순실이가 정윤회와 결혼을 몇 년도에 한 걸로 알고 계세요?
구십오 년도 아니에요?
구십오 년도 했죠.
예.
국민들이, 언론들이 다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 이듬해 구십육 년에 정유라가 태어난 것으로 알고 있고, 저도 그렇게 알고 있는데
정유라 구십육 년 호적이 구십육 년으로 안 돼 있나요?
구십육 년으로 돼 있죠.
돼 있죠.
네, 그래서
그런데 이제 그런 의혹들은 있었죠. 초등학교 때 혹은 중학교 때 어, 좀 성숙한 것 같더라. 그러면서 마치 이제 일각에서는 조금 더 나이가 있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의혹만 제기했지만 우리가 그런 얘기를 방송에서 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그게.
저를 이상한 방향으로 몰지 마시고요.
예.
근데 어쨌거나 우리 음, 네.
아니, 근데 그거로 넘어가기 전에 잠깐만요. 왜냐면 이 방송이 우리가 그냥 팟캐스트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방금 하신 말씀이 박근혜 대통령의 그때 당시 의원 시절에 하신 말씀이 확실한 취지원이 있는 상태에서 안 의원님 말씀하고 계신 거 분명한 거죠.
저는 팩트만 지금 말씀드리는 거고, 제 추정이라든지 저는 대한민국 국회의원들이 전부 다 평론가가 돼버렸어요.
아하. 예. 왜 다, 그 모두 까기를 해요?
저는 아, 아예 글쎄 저는 평론 같은 거 싫어합니다.
벼락 안에 또 그냥 자기 얘기만 하세요.
제가 발로 뛰고 현, 현실로 현재 실제로 들은 것들만 팩트만 전달을 하는 것이고요.
어. 아, 그거 인정하죠. 인정하죠. 예.
동네 아줌마들이 또 이 방송을 들으는 많은 주부들, 주부 청취자들이 가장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그렇죠.
음. 예. 출생.
근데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 새로운 팩트는 정윤회 최순실의 결혼이 구십오 년이 아니라 구십이 년이었다는 사실을 이번에 독일에서 확인을 한 겁니다.
예.
왜냐 그러면은 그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구십오 년이 아니라 구십이 년.
예, 구십이 년 겨울에 아 처음입니다.
이거 다른 방송에서 얘기했어요, 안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하루 전에 독일 갔다 와서 이걸 오늘 이 이야기를 처, 제가 처음 하는 건데요.
예. 음.
어, 구십이 년 겨울 강남의 모 호텔에서
야, 이건 그 충격적인 얘기인데요.
어, 최태민, 어, 임선희 그리고 최순실 그 삼남매 직계가족 약 이십여 명이만 참석한 식 아닌 결혼식, 그러니까 가족들만 조촐하게 했는데 현수막을 붙였어요.
예. 가족들만 모여서, 예. 현수막을,
현수막. 결혼식에는 현수막을 붙이지 않잖아요. 애들 돌잔치도 아니고.
예. 음.
현수막을 붙인 결혼식 봤습니까?
봉도사님하고 형수님하고 결혼할 때 현수막 붙이고 했어요?
우리는, 우리는 우리가 안 붙이고 팬카페에서 붙이죠.
현수막은 안 붙이죠, 결혼식 때. 근데 <laughs> 근데 어, 현수막을 결혼식장에서 붙이고 가족들만의 아주 폐쇄적이고 조촐하게 한 그 결혼식에 참석한 독일 교포 한 분의 증언이었어요.
어,
그리고 그 한 분한테 네, 예, 그 한 분한테 최순실 씨가 이렇게 부탁합니다.
구십이 년 결혼했다라고 하는 게,
네, 우리 아버지 최태민은 정윤회가 재미 사업가, 또 독일에서 또 회사를 가지고 있는 사업가로 알고 있으니까 보안 요원이었다 이런 이야기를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
아하,
정윤회를 사업가, 외국에 사업하는 사람으로 내 아버지 채, 최태민에게 그렇게 꼭 이야기를 해줘라. 그렇게 최순실이가 이분에게 부탁을 합니다.
예,
그리고 그 어, 결혼식을 참석했던 그분이 공개를 해도 될 것 같아요.
예. 나이가 많으실 텐데요. 그럼 구십이 년도.
칠십, 칠십 살 정도 됐고요.
예,
정윤회 최순실 최초로 구십이 년도에 독일의 회사를 만들지 않습니까?
예. 유벨.
유벨이라는 그 회사에 같이 공동대표로 등장하는 유준호 씨예요. 이분의 기억이 틀렸을 수가 없죠.
와,
왜냐하면은 그 유벨을 설립한 그해, 그해 겨울이었으니까 유벨은 구십이 년도 설립됐으니까 그해 겨울 구십이 년 겨울에 정윤회 최순실이가 결혼을 한 것이죠.
그렇죠. 아니, 이분이 이렇게 증언하고 이런 거에 대한 증거들은 다 있을 거 아니에요. 그분 기억에, 기억을 더듬, 더듬은 거니까. 유준호 씨가 이렇게 발언한 걸 예를 들어서 나중에라도 아, 구십이 년 결혼 제가 얘기했습니다라고 하는 뭔가가 있지 않고서 우리 안 의원님이 얘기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 자리에 주진우도 있었고 안홍구도 있었고 노성일도 있었기 때문에 또 다들 선수들이지 않습니까?
아하, 알겠습니다. 예, 예. 알아들었습니다. 아, 예.
네,
오늘 밝히신 내용은 이제 취재원이 유준호 씨라고 하는 취재원이 확실한 거예요.
네, 그럼요.
그분이 직접 얘기하셨으니.
네네네네.
그리고 그분은 정윤회 최순실의 독일 첫 회사 유배를 함께 세웠던 분.
어, 그리, 그렇죠. 음.
음.
자, 근데 이제 저는 거기서,
야, 근데 구십이 년 출생의 의미가 뭐죠? 왜 구십육 년으로 바꿨을까요?
어, 자, 그러면은 구십이 년도에 결혼식을 했는데 왜 결혼신고를 구십오 년도에 했을까?
예. 하... 얘기하세요. 말지 우리를 이렇게 낚지 말고 계속 얘기하세요.
그리고, 그리고 정유라의 구십육 년 호적 신고 이거, 이런 좀 퍼즐들이 좀 새롭게, 새롭게 좀 맞춰지는 게 있는데요.
아니, 판이 완전히 뒤집히는 건데 이렇게 되면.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아, 역시 봉도사님이시네요. 네, 그래서, 어, 두 사람의 결혼을 구십오 년에 한 걸로 봤을 때 정유라하고 구십이 년도에 결혼을 했을 때 정유라하고는 이게 상당히 이 퍼즐 자체가 틀려지게 되는 것이거든요.
예. 로, 예. 정유라하고. 일테면 구십이 년도에 겨, 실제 결혼했다고 한다면 정유라 출생은 개연성이 구십삼 년서부터 가능해지는 거 아니에요.
자, 이제 그 다음 상상은 우리 똑똑한 우리 국민들에게 또 이, 어, 방송을 들으시는 우리 주부 청취자들이 한번 퍼즐을 맞추는 걸로 한번 좀 여백으로 좀 남겨두죠.
예. 야. 그러면은 이게 이제 그 연도, 결혼 연도를 얘기를 하는 게 안 의원님께서는 추정컨대 이게 무슨 출생에 얽혀있는 이런 의혹도 있을 수 있다 이런 얘기인가요?
저를 함정에 빠뜨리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그 자리에, 그 결혼식 자리에 자, 최순실 일가와 박근혜 대통령은 가족이었지 않습니까?
예.
그럼 당연히 박근혜 대통령이 참석을 해야 됩니까?
박근혜 대통령도 참석을 했었, 했었죠.
안 해야 됩니까?
당연히 하셨죠.
근데 그 자리에 박근혜는 없었어요.
당시 은둔 생활하고 있었던.
네. 그러나 그 당시에 계속 그 만났고 가족처럼 지냈었죠.
음. 근데 왜 안 왔죠?
그런데 그 가족들만의 참석한 그 결혼식에 박근혜 대통령은 없었다.
음.
이게 참 재미있고 의아하지 않습니까?
몸이, 몸이 건강, 건강이 좀 안 좋고, 뭐 감기, 겨울이니까 감기에 걸렸겠나, 뭐, 몸 상태가 좀 안 좋았겠죠.
어, 봉도사님은 동생이 결혼하는데 독감 걸렸다고 안 갑니까?
알았어. 저, 어, 그럼 뭐 독감 위에 다른 상태겠죠. 뭐 저를 이제 슬금슬금 또 낚으시네. 아니, 근데 진짜 구십이 년 그 유준호 씨의 기억이 잘못된 건 아니겠죠.
그 회사를 설립한 해 겨울이었으니까.
그 해 겨울이라 그래요? 야,
유준호 씨가 구십이 년 그 연도는 헷갈릴 수 있어도
음, 회사를 설립한 그해 겨울이다.
그 회사 설립한 때 그 해에 한국 나가서 결혼식을 참석했다는 거, 이거는 헷갈릴 수가 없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런 개인사고 이제 어떤 특정 사건이 연결되면 이게 기억이 정확한 건데 유배를 설립한 그해 겨울이었다라고 하니까 신빙성이 좀 있네요. 신빙성이 좀 있어요. 말을 왜 못하시죠?
여기서 진도 더 나가지 말고 여기까지, 오늘 여기까지만 하죠.
예. 자, 특검.
네.
특검이 이제 특검 이 기에 들어가야 되는데 지난번에 어, 특검법 개정안 하게 되면 이제 뭐 수사도 계속할 수 있고 재산도 찾을 수 있고 그런데 중지가 됐단 말이에요. 앞으로 특검은 어, 이제 만약에 탄핵이 인용되면 박근혜 대통령 조사도 이제 검찰로 넘어가서 시작이 되는데 검찰이 제대로 수사할 거라고 봐요? 아니면 특검이 또 필요하다고 봐요?
아니, 만약에 인용되면 그런 표현은 가당치 않은 표현이고요.
아니, 그건 좀, 예, 칠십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요.
국민들 팔십 퍼센트가 지금 바라고 있고, 예?
예.
이미 그 박근혜 최순실은 한 몸, 경제 공동체라는 게 다 확인됐는데 이게 인용되지 않으면은 이거는 상상을 초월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음, 예. 자, 그러니까 그 다음에 특검 이 기를 어떻게 가야 될 거라고 판단하세요?
어,
국회에서 준비하는 건 있나요?
이게 이거는 이제 기존의 특검과는 달리 법으로, 특별법으로 최순실 재산 몰수 특별법을 우선 일차적으로 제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특별법에는 크게 두 가지 내용으로 포함되는데요.
예.
첫째는 최순실 일가의 재산을 파악할 수 있도록 조사위원회를 구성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조사의 범위를 정하고 조사 기간을 정해야 되는 거죠. 특히 조사의 기간은 칠십 년대부터 이게 조사가 돼야 될 것입니다.
칠십 년대.
네, 그래서 최씨 일가 재산의 뿌리인 칠십 년대 박정희 통치자금서부터 프레이저 조사 보고서에 나와 있는 어, 박정희 정권이 비공식적으로 거둔 돈들이 지금 현 시가로 보면은 약 팔 조거든요.
예.
그 프레이저 보고서 나와 있는 것만 하더라도.
와. 예.
아, 아니죠. 그 당시 돈으로 팔 조고 지금도 그 환산을 하면 한 사십 조가 되거든요.
어, 노웅래 의원이 또 그 얘기를 했었죠.
아니요. 이거는 제가 지금 들고 있는 프레이저 보고서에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아하.
그러니까 미국 의회가 칠십육 년에 박도선 게이, 박도선 게이트, 코리아 게이트. 그게 이제 박, 박정희 정부가 미 의회 국회의원을 대상으로 로비를 했다는 그 사건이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걸 계기로 해가지고 이 년 동안 미 의회에서 이런 박정희 통치 관련, 통치 자금 관련된 조사를 해서 칠십팔 년도에 발표를 하거든요.
음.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예.
시간이 없으니까 법은?
그래서 법은 조사위원회를 구성해가지고 칠십 년대부터 최순실 일가의 재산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리고 파악하는 과정에서 독일 검찰의 공조를 얻어내고, 독일뿐만 아니라 헝가리, 오스트리아, 스위스도 있을 거라고 되-, 되거든요.
예.
조사한 다음에 이 불법 재산을 몰수할 수 있는 근거를 만드는 특별법, 최순실 재산 몰수 특별법을 만들어야지 시즌 투가 제대로 되는 거죠.
알겠습니다. 오늘 독일 취재를 마치고 막 돌아온 이제 안민석 의원 모시고 말씀 나누, 나누는데 어쨌거나 이건 안민석 의원님의 개인적인 취재 내용을 말씀드렸다는 거 저는 싹 빠집니다. 그렇죠? 아, 맞습니다. 어, 흥분하지 마세요.
아니, 그래서 저는 조-, 저는 조사권과 수사권이 없기 때문에 특별법이 필요한 것이죠.
끝났어요, 이제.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안민석 의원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